역대급 늦잠 잤어요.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비가 오더니 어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아, 너무 더워요. 좋은 아침. 역대급 늦잠 잤어요. 아, 빨리 밥해야겠다. 오늘의 아침. 오늘 토요일인데 남편 일하는 토요일이라 빨리 먹고 가야 돼요. 자기야, 밥 먹자. 카메라에 잘 안 보이는데 양파 반 개를, 고추 매운 거를 하나 넣어주면 또 맛이 또 매력적이게 바뀌어서 다지면 요것도 저기다가 같이 넣어주면 됩니다. 끝났어요. 그러면 그럼 여기에다가 소금 한 꼬집, 세 꼬집 갑니다. 레몬즙 한 스푼. 진짜 끝났어요. 끝! 과카몰리 끝났습니다. 우기의 하늘은 이렇습니다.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비가 오더니 아, 너무 예쁘네요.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김치 콩나물 국을 끓여서 빨리 후루룩 먹을 거예요. 오늘의 아침. 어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지금 김치 콩나물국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반찬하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다시 반찬을 좀 해야 되는 날이 왔고, 오늘도 콩나물 무침을 할 건데 오늘은 조금 경상도식으로 매콤하게 할 거예요. 오늘의 콩나물 무침. 한국인으로서 고기 소보루에도 마늘이 빠질 수 없어요. 마늘을 한 스푼, 식용유를 조금 넣어줄게요. 간장, 설탕, 후추추추추추추, 굴소스를 좀 넣어줍니다. 굴소스 넣어주면 확실히 맛이 좀 깊어지니까. 한긴 식혔다가 통에 담겠습니다. 아직도 보글보글하지만 이 정도면 많이 양념을 머금고 있어서 통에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완성! 짜잔! 밀개빵을 준비했습니다. 돈가스를 준비해 볼게요.
짜잔! 오늘의 반찬! 이걸로 한동안 좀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니, 원래 이렇게 잘 안 잘리는 건가? 내 생애 첫 무생채. 오늘의 점심, 오늘은 외식합니다. 오늘의 저녁, 저는 지금 낮에 외식을 하고 와가지고 남편만 이렇게 줄 거예요. 오늘의 아침. 자기야, 밥 먹자. 다녀와, 오빠. 안녕. <laughs> 아, 진짜. 다녀와. 짜잔. 비빔밥이에요.
충돌했기 때문인데요. 국민의힘은 윤석열 정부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이 그땐 대통령실 특활비
그때 예전에 돈가스 만들고 남은 뼈 있거든요. 이거 넣어서 된장찌개 끓일게요. 그 전에 만들어뒀던 된장찌개 밀키트도 꺼내겠습니다.
코인을 하나 넣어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물이 많으니까 두 개 넣어주겠어요. 제 된장찌개 비법은 이 쌈장을 넣는 겁니다. 된장과 함께. 버터나이프로 풉니다. 그러면 딱 잘 떨어지고 깔끔하거든요. 풀 때도 깔끔하고. 이거는 저만의 팁입니다. 쌈장도 된장만큼. 저는 두부를 작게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해요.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마늘을 갈아서 팔아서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좀 많은데 그래도 한 스푼 다 넣겠습니다. 오늘은 돼지갈비랑 삼겹살을 구워 먹겠습니다. 열어야 해요. 환기도 시킬 겸 겸사겸사. 이게 이렇게 해서 그냥 샐러드처럼 드레싱 뿌려서 먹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겉절이로 먹는 게 더 좋아요. 아, 너무 더워요. 느껴지시나요? 이 바람이 엄청 부는 거? 이렇게. 와, 너무 더워요. 롯데마트에 이렇게 삼겹살에 벌집을, 칼집을 내주거든요. 그래서 나름 삼겹살이 구워 먹기 좋게 잘 옵니다. 근데 이거는 롯데마트만 해주더라고요. 이온몰이나 다른 마트는 안 해줘서. 그래도 아직 우리는 집에서 고기 파티하는 낭만이 있어. 음! 이렇게 올려가지고 쌈장 딱 찍어서. 음! 이 차전 돼지갈비도 구워요.